형, 녹화요. 왜요?
초심 세트, 초심 세트 꼈거든?
파이팅 하자. 민호야, 노, 녹화, 녹화 시작해라, 민호야.
천천히 할게, 나. 핸디캡?
팔번 느려?
짝방에서 볼게.
발크. 기억자 모르고 하지. 와리 홀대였어.
박스포.
짤 사운드가, 아, 우리 거, 우리 건가 보다. 어, 우리 거 센다.
힐형 잘라줄 됐는데.
백샷. 점프로 했다. 가자.
필포가 하나 나왔어.
음, 나 점프로 할게, 형, 그냥. 가자. 둘, 셋. 잠깐만, 삼 밀리미터.
방.
쇼다포. 아, 머리 쓰나. 음.
삼개 필.
머리 독사.
삼개 다운. 포 하나 더.
상거리 독사.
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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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통합.
방.
삼철, 삼철.
야, 방! 뭔 얘기야.
사기. 아, 사기 뭐야, 이 층. 이 층도 하나 있다.
까비, 까비. 어, 렉 걸리냐?
어디?
어, 나 렉 걸리네.
빌싸움 비싸?
바로, 사실자.
이렇게. 근데 밑에 박스폭 빨렸어. 좀 시간 쓰고 가.
쇼스나 클리어.
시간 쓰고 하자.
쇼 바꿔보는 중.
이 층 안, 그거 해볼래? 우리 어제 계속 했던 건데 이 층 방에 있으면 이 층 와리에서 삼거리 나오는 것 째고 바닥 내 가로 괜찮아.
그래, 그럼.
가자.
격자엔 안 걸렸다.
마을리 형이 이 층 째는 거지.
아, 해보자. 이 층 와리에서 삼거리 째고 나머지 바닥 봐.
빨리 해야 돼.
가자. 나왔어.
일기폭 하나 까줘.
맨 뒤턴이니까.
뭐뭐, 어. 아, 간다.
나 그냥 쭉 지르게. 어.
하나, 둘, 셋.
사기, 사기, 사기.
자기.
아, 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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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기 다운, 애기 다운,
삼기, 삼기, 사기, 사기, 일기, 일기, 일기.
일기, 일기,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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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애기 다운.
사기, 사기, 사기.
야, 나 다운. 야, 사기, 사기 한 대,
자기
삼철.
사기 한 대.
필, 자기 폭 맞고.
삼철, 삼철. 삼철 다운,
삼철 다운. 야,
나이스.
삼철 다운.
선한식으로 해, 선한식으로 해.
야, 중통, 중통, 중통.
중통다.
중독 다운.
삼거리.
삼거리에 쓰나, 삼거리에 쓰나야?
일병 왔다, 순아 일병.
말령 빨리 돌아, 말령 빨리 돌아.
백장, 백장.
백창, 백창.
백창, 백창.
스나 사기 한 거 몰라?
삼거리벽.
사기 스나, 사기 스나, 사기 스나.
설, 아, 이거.
사기스나.
사기 스나?
사기 계속.
우리 돌고 있어, 우리 돌고 있어.
기다리구만.
기다려.
돌아가, 돌아가. 뻐기고 있어.
야, 버텨.
나 일기에서 뻐기고 있어.
우리, 우리 일벽이야.
아예 안 싸우고 있거든?
엘문 스나, 엘문 스나.
야,
걸렸다.
백창, 아, 뭐네도야. 아.
앞창.
백창의 일 문. 까비.
아.
이거 근데 설아, 설해도 됐어.
어, 어, 서를 못했다.
아, 스나폭 썼네?
설해도 됐어. 아깝다.
아, 폭 넣을까봐 일부러 턴 안 했는데.
그러니까 바닥이랑 딱 이 층 잡고서는 딱 설하면 되는데.
아, 근데 헤드가 개오바야. 나 피 백인데, 아.
발방 몰라. 발폭.
좋았어.
발폭이랑 박스폭 빠졌다.
어떻게 할래?
A 뛸게.
음. 백션이었게요, 이거.
아, 나 그냥 A로 붙을게. 이 층, 이 층 있는 척하고 내려올래?
음.
우리 갈게. 아, 나 바로 패스.
나, 야, 패스해라, 패스해라.
슛 없어.
와리 독사, 와리 독사, 와리 클리어,
머리 따라오지 마봐.
야, 슛 없어.
와리 클리어, 아.
천천히 와봐.
독사에 와리 클리어 나왔다.
쓰리카폭 안 맞고.
야, 슛, 슛.
머리폭 안 뺐거든?
쇼딘 피 삼십, 쇼 피 삼십에
야, 슛, 슛, 피, 피, 피 삼십.
아, 쓰리깡, 쓰리깡.
쓰리깡, 쓰리깡 니은자로.
팔십사.
쓰리깡 니은자로. 폭 있어봤자 하나 얘네.
아, 설대 가져가.
설대로,
설대, 설대, 설대 컨디,
아, 이렇게 에스에스인데야.
설대, 설대 중길 하나.
컨디에 중길, 컨디에 중길.
아, 헤드 너무 맞아. 아,
아, 내가 슛 잡았어야 되는데. 까비.
아, 스나 따고 시작했는데 아쉽다.
도로 호스트 아니야? 어, 맞지? 아깝다. 아, 오. 내 점수 안 되는데, 이거.
나 할 수 있어. 나보다.
홀드, 홀드.
스나
발폭.
쌍둥이도 있어.
이거 계속 보겠다, 이거.
이거 머리 플레이 할 것 같은데. 라프.
이 층 이거 와리 홀드다, 무조건.
피해를 저 형이 그거 할 것 같은데. 짤 플레이.
음. 그냥 B 갈래, 이대로?
B 가도 돼. A, A 둘 볼 것 같아.
응, B 가자. 이거 필이 형 무조건 스나 따주려고 지금 뭐 하고 있을 것 같아.
얘 앵글 볼 것 같은데, 이거 이 층.
이 층 많이 가는 게 나을 것 같아. 근데 이 층이, 어,
근데 이거 와리 홀드 뭐, 몰라.
찍을래?
어, 찍어보자, 이거.
어, 나 오른쪽에서 찍을게.
아, 리베, 리베 거의 사기야.
내 왼쪽.
갈게.
아, 이 층, 이 층 뚫면 사기폭 하나 그냥 까도 보자.
하나, 하나, 둘, 셋, 고. 와리클.
우리 반개 둘.
이 층 일, 이 해볼까? 안 할게.
그냥, 어, 그냥 확 지르는 게 나을 거야.
야, 이포 가도 말려.
간다.
그리고, 아, 포 없구나.
하나, 와봐.
간다,
우리도 갈게.
하나, 둘, 셋, 고.
개그폭 간다.
아, 오케이.
안 보여.
방조심.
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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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 백칠십!
방 다운, 방 다운.
이 점 오, 이 점 오, 이 점 오, 이 점 오, 이 점 오.
방 다운. 백개 납창포.
아, 사기까지, 사기까지.
중통합,
삼, 일 번.
희대 물총이다.
중통합에,
아, 물총.
중통합에 사기.
아, 물총. 아, 어쩐지 폭도 안 나가더라. 아, 백업 계속 중통이야. 퓨리.
퓨리 형 중동으로밖에 안 와.
폭, 폭, 폭! 아, 우리 거구나.
왠지 심심해요.
뭐 할래? 아, 잘 안 나. 어, 킬 애매하다. 이거 하나 따야 돼.
음, 일로 따야 돼.
어디에 숨었니?
컨디 실각스나. 어, 이 층에 삘 떴네.
A, A,
혼자야, 나 들켰다. 아,
A 갈까?
혼자야.
피도바 째고 있어.
어우, 죽을 뻔했다.
야, A랑 B 같이 할까?
그래. 나가 쇼다까지.
음. 어디 폭 받았다. 페이크 폭 받았다.
에이, 간.
아, 디, 아, 디귿 따랐어.
디귿자야. 어, 못 잡아, 이거.
못 잡아, 못 잡아.
가자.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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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왼쪽에서, 왼쪽에서 보고 있을 것 같아.
야, 폭 들었다, 폭 들었다.
난간 밑에서.
달방폭, 달방폭.
매박에, 매박에 컨사이, 매박에 컨사이.
아, 매박 쳤어. 아.
매박에 컨사이 일문 둘, 일문 둘, 일문 둘. 야, A, A, A 셋에. 안 보인다.
킬 먹어봐.
아, 디귿자를 보네.
와.
가비? 막으면 막을 수 있어.
구 킬. 어, 막아보자. 아, 아까 그 라운드 아깝다, 그거. 떨어질 때.
음, 아깝다.
빠른 거 조심, 빠른 거 조심. 홀.
아, 총 맞은 거 없어.
아, 자철.
나 이거.
빼고. 빼고 한 대.
와리, 반개 하나. 반개 하나.
패스 몰라요? 쇼다 폭 맞았다. 페리 개피, 페리 개피.
빼고 들어왔다.
와리.
머리, 머리, 머리 잡아줘요.
들어왔다. 아, 들어온 거 필.
셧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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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셧다운.
빼고 들어온 거 필.
와리.
인거싸.
나이스.
얘 와리, 와리. 와리, 와리, 와리.
알았어, 아래 필 주면 안 돼.
나 홀만 먹을게, 홀만 먹을게.
아, 와리 다운, 와리 다운, 와리 다운.
나이스.
일 킬, 일 킬 줬어. 어, 이대로 막아야 돼.
어, 이 다. 상고시 각도기처럼 오네. 나, 이- 나 이 점오만 볼게.
음, 무조건 이긴다, 이거 이기면. 홀 있어, 둘이서.
잠깐만, 나 백차 한번 볼게, 이거. 아, 방 봐야겠다, 이거. 방거리. 폭 잘 몰라, 준호야.
아.
이거 짤짤이.
나이스. 패스 몰라요.
라플 다운, 라플 다운.
얘네, 얘네 이러고 A, 또 A로 올 것 같은데.
슈팅 모른디.
아, 패스 몰라. 쇼다, 스나, 스나, 스나.
나이스. 선물, 선물 찍어줄게요. 기다려봐. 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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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다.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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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속 피해, 음속 피해, 음속 피해, 컷. 청, 아, 피 따길.
자, 다른 애. 패스.
나이스.
할 수 있어? 할 수...
패스, 다운, 스나, 다운.
나이스. 피해 땅.
쓰레깡, 쓰레깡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나 중길.
야, 설대 쪽 하나, 설대 쪽 하나. 나 중길로, 중쪽으로 갈게.
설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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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건이의 머리. 야, 롱길, 이거 롱길 먹어줘야 깎아요. 설대이.
빼꼼, 빼꼼, 빼꼼.
음.
아, 롱길. 쇼딩 클리어 나왔다, 이거. 롱길.
설대이, 설대이, 설대 필.
누나 필, 얘도 필.
설대 필.
나이스.
나이스.
설대 필, 피 이십.
천천히.
아, 컨디, 컨디, 컨디,
딱 찍고 킬하는 거
컨디, 컨디, 컨디,
컨디.
자신 있을 거야.
컨디.
컨디, 컨디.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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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킬 줬냐?
십삼, 십칠, 십칠.
십 킬, 십 킬.
음.
한 번 하면 될 것 같은데? 아, 또 총 안 먹어져. 아, 나 계속 물총 됐다. 안, 됐다, 안 됐다 하는데.
스나 잡아줄게, 기다려봐.
야, 나 그거 많이 해. 그, 얘 노릴걸?
아, 많이 했어?
어, 나 엄청 많이 해. 나 맨날 그 플레이만 해서 노릴 거야.
오, 야, 씨, 죽을 뻔했네.
개끝.
한번 우르르 하게 볼 수도 있겠다.
삐조심.
인코스 오면 아코스 전날에만 패라, 이래야. 인코스 까줄게.
전난 아래만?
어.
오케이.
왼쪽으로 기둥 해가지고.
야, 삐꾸.
백급포, 이 층 셋, 이 층 셋, 이 층 셋!
삐꾸 들어왔다요? 일기 한 대.
와, 씨, 뭔 폭이야, 이거. 이 층 셋, 앵글, 앵글, 앵글.
앵글 필, 앵글, 앵글 필. 일기 다운해.
백창, 아, 백창, 이 층 하나 다운해, 백창, 이 층 하나 다운해, 백창, 아.
야, 인코스, 인코스, 인코스도 반피. 인코스 반피. 헤어포.
일본폭 두 개.
아, 백창.
삼철에 백창. 삼철에 백창.
아,
아, 이 층 하나 땄는데 아쉽다.
아, 쏘리, 쏘리.
까비, 까비.
어, 폭이 삐겼네.
레드 때 우리가 너무 많다.
어, 어.